뭐하니? 반겨주는 건가, 나를? 응? 어. 너 들어가려고 지금 레오 쫓은 거니? 어? 아하. 자꾸 그걸 자꾸 뜯어먹어. 여기 누가 이렇게 팠구만, 여기를. 이게 종이를 자꾸, 아, 씹어, 씹어, 씹어 뜯는데, 이거를? 미키야, 잘 갔다 왔니? 응? 아이고, 아이고. 미키. 이쁘게 생겨가지고. 소담이, 소담아, 요즘 너 대답 안 한다. 바쁘면. 또 때려, 미키를. 가만히 있는데. <laughs> 왜 때리는 거야, 미키를? 어휴, 퍽퍽 소리다. 하지마. 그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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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해. 예. 그만 좀 나가라고, 말 좀 들으라고 때리는 것 같은데. 응? 내가 여기 있으니까 다 여기 있지. 또 왜 그러냐, 너희 둘이. 어, 쟤 뭐야, 강아지. 계속 온다. 야, 강아지야, 너 집에 안 가? 쟤 일로 온다. 뭐냐? 야, 너 왜 여기 왔어? 저 아저씨가 부르시잖아, 너. 소담이 와.